출마 선언할 때 관심을 쫙 받았었어요. 그런데 소외되고 있어요.
얼마나 믿겠어. 자기 걸 다 뺏어갔는데.
박영선 장관의 선거 전략을 보니까 투트랙 전략을 쓰고 있어요.
전략상 미스다.
단일 후보 선출을 위한 제3지대 경선을 제안합니다.
금 후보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범야권 후보 단일화가 필요하다.
선거를 앞두고 말이죠.
네.
정치인들 간의 고백, 거절, 썸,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감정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분들은 여의도 정치인들의 마음을 너무 잘 꿰뚫습니다. 안테나 브라더스, 박시영 대표, 윤희웅 센터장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아우, 안테나.
안테나라기보다 약간 그 TV 송신탑 이런 느낌이네요.
아, 좀
안테나 쓰면 안 되나요?
아, 안테나. 이런 건 사실 방심위에서 제재해야 돼요. 이 정도 멘트는. 네.
출연료 깎아야 합니다. 이 안테나가 그냥 안테나가 아닙니다.
네.
저희들의 촉입니다. 그래서 박씨도사의 촉까지 잘 살려서 해볼 테니까 믿어보시죠.
지금 여의도가 서울시장 자리를 놓고 아주 수싸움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먼저 민주당을 탈당하고 범야권 서울시장 예비후보로 나선 금태섭 전 의원이 안철수 대표에게 자, 먼저 우리들이 경선을 통해서 단일화하자라고 이렇게 러브콜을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가 바로 또 화답을 했습니다. 손을 잡았어요.
그럼 커플이네요.
네, 두 사람 마음이 정말로 통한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알려주십시오.
안 통했다.
통했다.
통했다. 왜 통했다?
두 사람의 목적이 같아요. 이제 정치인들은 또 선거에 나선 사람들은 대중의 유권자의 관심을 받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아, 그렇죠.
흥행이 돼야 되니까 주목도가 높아야 되는 것인데 금태섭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출마 선언할 때 관심을 쫙 받았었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안철수 대표, 그다음에 국민의힘 중심으로 단일화 논의가 이루어지면서 소외되고 있어요.
아.
대중의 관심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단일화를 제안하고 같이 경선을 하게 되면 자기의 관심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안철수 대표랑 하게 되면서 체급도 올릴 수가 있고 TV 토론을 하게 되면 자기가 또 이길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다음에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도 지금 국민의힘에서 배제하려고 하는 것이잖아요.
예.
그다음에 국민의힘이 경선이 시끄럽게 관심 받으면서 가는데 본인은 밖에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 혼자. 그렇게 되면 지지율이 떨어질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럴 바에는 어쨌든 금태섭 의원과 체급이 좀 낮긴 하지만 껄끄러운 부분은 있겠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게 되면서 대중의 관심을 이어간다고 한다면 국민의힘 후보와 나중에 됐을 때 자기가 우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 마음이 완전히 통한 거네.
그러니까 서로 이해관계 맞은 거잖아요.
이해관계가 있죠.
예.
근데 왜 안 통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이런 견해가 하수.
<laughs> 예.
왜냐하면 이 지금 금태섭 전 의원이 처한 상황과 안철수 대표가 처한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뭔 얘기냐면 러브콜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럼 뭐예요?
아, 러브콜이 아니다.
미운 마음의 반영. 왜냐하면 금태섭 전 의원이 이 출마 선언할 때만 해도 주목도 높았어. 그런데 안철수 대표가 갑자기 나오면서 본인이 완전히 가려졌거든요. 굉장히 밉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밉겠어요.
그러니까 삼지대 캐릭터가 겹치니까.
네.
겹치죠. 자기 걸 다 뺏어갔는데.
그러네.
인간인데 안 믿겠어요? 믿지. 그래서 제안을 먼저 한 이유도 이게 받으면 좋고 안 받아도 상관없다.
네.
아, 자기도 손해가 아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금태섭은 던졌다. 저는 이렇게 분석합니다. 왜냐하면 받으면 존재감 살아나죠.
네.
단일화하니까. 그리고 TV 토론회 같은 거 하면 본인이 잘합니다. 금태섭 의원이. 그러니까 뭔가 거기서 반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걸 기대할 텐데 자신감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안철수 대표를 지난 2012년 대선 때 모셨거든요.
맞습니다.
속속들이 잘 알아요. 약점도 잘 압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기대하고 받아도 좋다 이렇게 봤을 거고, 설령 안 받아도 본인은 나쁠 게 없다. 왜? 나중에 국민의힘 후보와 3자 단일화를 하든 지금 하든 크게 본인은 손해볼 게 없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반면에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 무조건 받아야 돼.
어쩔 수 없다.
왜? 캐릭터가 겹치기 때문에 3자 대결할 때는 본인의 표를 갉아먹거든요. 금태섭 후보가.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안철수 대표는 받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그렇군요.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안철수 대표 얘기만 나오면 일단 미간을 찌푸리는데 그렇죠. 이번에 그 두 사람과의 어떤 연대에 대해서는 약간 좀 환영하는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뭐 일단 어쩔 수 없이 이제 반갑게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김종인 위원장의 속마음은 원래는 안철수 대표가 단일화를 받지 않기를 아마 기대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왜?
만약에 안철수 대표가 받지 않을 경우에는 금태섭 전 의원도 같이 3자로 치러지게 되면 안철수 대표의 표가 어쨌든 낮아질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지지율이.
분산되니까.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 자기 당의 국민의힘 후보가 최종 후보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인데 단일화 같은 경우는 조건이 있는데 혼자서는 이길 수 없는데 합치면 이길 수 있다라고 하면 단일화 논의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인데 보시게 되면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만약에 박영선 예비 후보를 가정해서 그리고 또 안철수 대표, 국민의힘의 나경원 예비 후보 이렇게 3자 대결을 할 경우에는 안철수나 나경원 이 두 분이 이기지를 못해요.
그렇겠죠.
예.
박영선 예비 후보가 더 앞서는 수치상 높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단일화 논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이것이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선거가 지면 국민의힘이 선거 끝난 다음에 지금의 형태로 온전히 남아있을지 장담하지 못해요.
네.
당이 정계 개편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네.
안철수 대표도 마찬가지로 리스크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단일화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 같아요.
네. 그 조금 전에 본 거, 그 민주당 후보의 박영선 후보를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거, 우상호 후보한테 허락 받은 거예요?
네. 제작진이 했으니까요. <laughs> 네.
하나만 우선 뽑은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어쨌든 만약에 안철수 대표가 금태섭 전 의원을 꺾고 이제 뭐 경선 단일화를 한다면 김종인 위원장이 국민의힘 최종 후보와 안 대표와의 그 최종 단일화를 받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실제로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머릿속에는 사실 안철수 대표를 원래 싫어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단일화를 안 하고 싶은데 그런데 단일화 액션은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지지층들이 그걸 강하게 원하기 때문에 단일화 트랙은 일단은 들어갈 겁니다. 국민의힘 최종 주자가 지지율에서 앞서고 있다. 그러면 단일화 속도가 확실히 붙을 거고요. 만약에 뒤처진다면 안철수 대표가 더 앞서 있다면 여러 가지 핑계를 댈 겁니다.
네. 핑계요.
그러면서 시간을 끌 건데 왜냐하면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론조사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이 여론조사라는 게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조사 방식에 따라서 각자가 유리한 방식이 다 있어요. 서로 각자 유리한 방식을 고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두 사람의 지지율, 국민의힘 최종 주자와 안철수 대표 지지율이 엇비슷할 때는 계속 이게 합의가 안 되고 질질 끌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경우에 시간은 오히려 국민의힘에 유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조직력도 있고요. 막판에 몰리면 안철수 대표는 승부수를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의도에서는요, 정치적 삼각관계가 지금 형성되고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영상으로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저는 금태섭 의원하고요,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금태섭 의원이 공격도 많이 받았지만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보듬고 가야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네, 이제 박영선 전 장관이 민주당을 탈당한 금태섭 전 의원에게 약간 이제 호감을 보인 듯해요. 금 전 의원은 이에 대해서 뭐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대화는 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대화는 하겠다. 약간 이게 썸 냄새가 납니다. 썸 냄새가. <laughs> 썸이라는 게 되게 불안한 관계거든요. 박영선 전 장관 왜 금태섭 전 의원에게 호감을 보인 걸까요?
네. 지금 제가 박영선 장관의 선거 전략을 보니까 투트랙 전략을 쓰고 있어요.
투트랙.
그러니까 뭐냐면 민주당의 핵심 지지층들이 좀 즐겨 듣는 어떤 채널에서는 상당히 이제 강하게 거기에 호감을 얻는 전략을 쓰고 있는 것이죠.
<laughs> 아, 그래요?
이른바 이제 뭐 우리 문재인 보유국이다라는 이런 표현까지 써가면서 이제 어필을 강하게 하고 있는 것이고, 대외적으로는 나 중도층까지 포섭할 수 있는 열린 사람이야라고 하는 이제 투트랙 전략을 쓰고 있는 것인데, 금전영 같은 경우는 어쨌든 우리가 중도 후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네.
그러면 거기에 갖고 있는 중도표를 자기가 조금이라도 좀 흡수를 하고 야권으로 다 넘어가는 것을 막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그 전략 하에서 중도를 포용하고 다른 의견도 포용하는 인물이다라고 하는 긍정적 이미지를 얻을 수 있고, 반면에 이제 뭐 이제 민주당의 핵심 지지층 금태섭 전 의원을 좀 배신한 것 아니냐라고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한테는 반발이 있을 텐데, 아마도 박영선 전 장관 입장에서는 대세는 큰 문제 없지 않겠냐라고
네.
아, 그렇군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방금 전에 제가 박영선 장관을 만났습니다. 만나고 왔습니다.
네.
제 유튜브에서 만나고 왔는데.
죄송한데 우리 방송에도 나왔어요.
네, 그랬나요?
네.
이걸 물어봤어요.
<laughs>
그랬더니 제가 볼 때 두 가지 원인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당원들이나 지지층이 금태섭 전 의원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걸 잘 몰랐어.
오. 네.
첫 번째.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예를 들면 비토 정서, 배신감, 얄미운 정서, 얄밉게 생각하거든요. 사실 미운 털이 밖에 있죠.
아, 내각에 있다 보니까 그 좀 잘 몰랐나 보네.
그걸 2, 3년 장관직을 하다 보니까 잘 몰랐어. 이게 첫 번째고.
네.
두 번째로는 전략상 미스다. 뭐냐면 경선 국면인데 지금 경선 국면에서는 지지층에 반하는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본선 가서 해도 돼. 이런 얘기는. 그래서 전략상 미스다. 이렇게 보고요. 중도층 표심을 잡으려면 오히려 저는 정책 역량을 강화해 주는 거. 그거를 돋보이게 하는 것이 오히려 중도층 마음을 얻을 수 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첫 코너였는데요. 처음 함께하는 시도였는데 아주 재밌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박시영, 윤희웅 두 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Stay heavy and rolling.